자, 안녕하세요. 프로리폼 옷수선입니다. 자, 오늘은 자주 하진 않지만은 가끔씩 작업을 하는 걸 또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것은 피엘라벤입니다. 팬츠고, 이제 샘플은 룬닥스 마케입니다. 똑같진 않지만은, 자, 룬닥스 마케는 허벅지 쪽에도 벤틸 지퍼가 있고, 자, 통풍구 지퍼, 이쪽 편에도 통풍구 지퍼, 이 안쪽에 메쉬가 달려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밑부분 바깥쪽에도 이렇게 지퍼가, 통풍 지퍼가 이렇게 오픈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 여기는 허벅지 쪽이 두 쪽이고 바깥쪽 두 쪽인데, 지금 피엘라벤에도 고객님이 이제 안쪽에 허벅지 쪽에 마케처럼 이렇게 벤틸 통풍구 지퍼를 양쪽에 여기를 원하셨고, 이 부분, 이 부분, 그리고 바깥쪽에 여기서 지금 핀으로 고정했는 이 부분. 자, 그러면 바깥쪽에는 이제 마케로 비교하면 이 부분이죠. 이 부분. 땀이 나고 그러니까는 꼭 필요하다고 해서 이제 네 개를 지퍼를 양쪽에 두 개, 또 허벅지에 두 개, 이렇게 네 개를 이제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퍼는 이렇게, 지퍼도 뭐 색깔이 여러 종류가 있는데, 뭐 빨간색, 검정, 카키, 요거는 뭐 그레이하고 여러 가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오늘은 요 중에서 블랙으로 이렇게 지퍼를 이렇게 마무리를 할 겁니다. 여기하고 허벅지 쪽 이렇게. 여기에는 지금 마케처럼 허벅지 쪽에는 이 메쉬 원단으로 이 살같이 보이지 않도록 안에는 마무리하고, 끝에는 이렇게 지퍼로, 통풍 지퍼로, 벤틸 지퍼로 이렇게 처리를 할 예정입니다. 자주는 하지 않는데 가끔씩 이렇게 필요하신 분이 있다고 해서 이제 땀이 많이 채이고 하니까는 이분도, 이 고객님도 양쪽 두 개, 바깥쪽 두 개 이렇게 하고, 본인은 안쪽에 여기 허벅지 쪽에는 이렇게 메쉬를 붙이지 말라고 하는데, 안 붙이면 허벅지 쪽에는 살같이 너무 보이니까는 붙이는 게 안 맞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이 벤틸 지퍼는 되어 있는데 밑에 메쉬가 없어서 메쉬를 좀 붙여달라 그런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고객님들 취향은 다양하니까는 원하시는 것 다양한데 이제 요렇게 지퍼를, 벤틸 지퍼, 통풍구 지퍼를 허벅지 쪽, 바깥쪽 이렇게 원하시는 분들도 계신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또 뭐 색상도 뭐 카키, 이렇게 블랙, 뭐 자주, 그레이, 뭐 요렇게 있습니다. 있고, 그것은 이 팬츠가 색상에 따라서 이렇게 좀 회색빛 나는 것도 있고 뭐 그렇겠죠. 근데 이제 다는 위치라든가 방법은 그렇다는 것입니다. 양쪽 허벅지 쪽, 바깥쪽 이렇게 준비해서 벤틸 지퍼를 단다는 거, 이런 것도 있다는 거를 영상으로 또 올려놓으면, 아, 고객님들, 아, 저렇게도 하는구나. 근데 택배를 보내시든지 직접 방문하신 분들도 대부분 그러면 좀 그렇지만 많은 분들이, 아, 저런 걸 몰랐다, 영상 보기 전에는 몰랐다, 이런 분들이 많으십니다. 아, 영상이 보니까 몰랐다. 지금 요 영상이 끝나면 또 어센틱 2 그 팬츠도 또 설명을 해볼 건데, 다들 이제 물론 이제 기술적인 거는 다 모르겠죠. 모르지만은 이 작업하는 방법이라든 거는 영상으로 많이 올려놓았으니까는 여러 가지를 참고할 건데, 그래도 아, 이런 부분은 몰랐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부분이 많습니다. 자, 오늘은 피엘라벤 룬닥스처럼 허벅지 쪽 두 개, 바깥쪽 벤틸 지프, 통풍구 지프 다는 것을 설명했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벤틸 지프 완성 단계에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는 지금 작업 중이고, 여기는 아직 완성하진 않았지만은 지금 어느 정도 완성 단계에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밑단이고 이쪽에 벤틸, 또 조금 있다가 이 부분 지프, 벤틸 지프. 잠시만, 이쪽에는 이 지프를 달 겁니다. 이렇게 이 지프. 지금 밑단 쪽에는 한쪽은 거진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렇게 여기 스테치 작업하면은 이 부분은 한쪽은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은 이렇게 되겠죠. 통풍 지퍼니까는 이런 피스로 여기는 거의 완성됐습니다. 반대편만 지금 완성을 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완성이 되겠죠. 자, 한쪽에 있는 벤틸 지퍼 이제 완성돼 가는 단계입니다. 이렇게 지금 한쪽을 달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 지퍼 다는, 이 벤틸 지퍼든 어느 지퍼든 다는 과정이 쉬운 과정은 아니고 조금 난이도가 있는 그런 과정입니다. 그리 어디서나 잘 하진 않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달아갑니다. 자, 요 부분이 같은 PL이라도 똑같은 디자인 아니고 요거는 다른 고객님의 이제 PL 팬츠인데 지금 요거는 기존에 있던 거, 이렇게 있던 거, 이건 지금 새로 달았는 거. 자, 이렇습니다. 이거는 기존에 다른 고객님 거, PL 같은 PL 팬츠 이렇게 벤틸 지퍼 있는 거, 여기는 새로 달았는 지퍼. 지퍼는 굵기는 요거는 5호고 요거는 3호입니다. 그래서 굵기가 좀 많이 굵은 편입니다. 요게 자, 이렇게 됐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지퍼를 벤틸 지퍼를 달아놓으면은 원래가 출고될 때, 이 팬츠가 출고될 때 이렇게 나온 것처럼 똑같습니다. 지금 방법이 이렇게 요거하고 비교했을 때 마무리를 했습니다. 바깥쪽 벤틸, 자, 안쪽에 요게 바깥쪽 요 부분, 이쪽 바깥쪽 이렇게. 자, 네 군데를 했습니다. 여기는 안쪽, 여기는 바깥쪽. 자, 피엘라벤 원래는 벤틸 지퍼가 없는데 안쪽 바깥쪽 네 군데를 지퍼를 마무리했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